Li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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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y. 두근두근두근. 아, 아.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월요일 날 논문을 냈어요. 정말 질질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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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끌다가 논문 마감일이 공식적으로 십이월 삼일이었거든요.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어떻게 됐냐면은 그 교수님이 적어주신 날짜가 유월 삼십일이었고 그 다음에 사무실에 갔더니 거기서 칠월, 그날이 칠월 삼일이었거든요. 주말이어가지고 주말 껴있어가지고 주말 지나고 갔더니 칠월 삼일로 이제 고치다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어쩌고저쩌고 돼가지고 어쨌든 그런데 나중에 편지를 받으니까 유월 삼일 날 등록했다고 돼 있는 거예요. 그 뭐지? 근데 어쨌든 간에 십이월에 일을 시작하면은 그 전에는 맞춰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냥 놔뒀는데, 그래서 저는 이십칠일부로 비공식적으로 제 공부를 끝내고 그리고 금요일부터 출근하기 때문에 지금 딱 삼 일 동안 백수입니다. 삼 일 동안 놀 수 있어요. 삼 일 동안 마음 편하게 놀 수 있는데 마음이 안 편해. 너무 공부할 게 많아요. 정말 저는 요새 들어가지고 재테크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그 재테크에 대한 관심도 많고 돈에 대한 관심도 되게 많은데, 근데 이거를 어떻게 정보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주변에 생각보다 재테크에 관심 있는 사람도 그렇게 아, 안 많고 해가지고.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독일에서는 딱히 돈이 필요 없더라고요. 막 목돈이 필요가 없어요. 막 우리나라처럼 막 그렇게까지 돈이 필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돈이 필요한 이유가 뭐예요? 교육, 자녀 교육비 들어가죠. 그 다음에 결혼할 때 돈 들죠. 집 사고, 그 다음에 뭐 갑자기 아프거나 이럴 때 목돈 들어가죠. 이런 것들이 제일 큰데, 네, 독일에는 해당이 안 되잖아요. 자녀 사교육비 안 쓰죠. 그 다음에 자녀 대학 다 무료죠. 보통 독일 학생들은 부모가 돈이 많으면은 부모님이 그냥 돈 주시는데, 부모님이 돈이 없으면은 정부에서 바펙을 받아요. 거의 대부분 다 받는 것 같던데 이제 부모 소득에 따라 가지고 갈리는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음 우리나라 장학금 같은 거예요. 차이가 뭐냐면은 독일은 등록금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바펙은 거의 이제 생활비에 대해서 지원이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취업하고 뭐 이렇게 갚으면 되는 뭐 그런 건데, 어쨌든 그렇죠. 그다음에 뭐 결혼이야 모르겠는데 그 결혼에 드는 비용을 조사해 본 적이 있는데, 근데 그 결혼에 드는 비용에 대한 개념이 우리나라랑 되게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결혼에 드는 비용을 막 서류 처리하는 비용, 그다음에 그 뭐 교회에서 식 올리는 비용 이런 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거 있지? 그다음에 갑자기 아프면은 정말 큰 병이 걸리면은 독일에서는 다 보험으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돈을 안 내도 돼요. 막 쓸데없는 거 막, 그러니까 막 자기가 추가로 요구를 하는 거, 예를 들면 이빨을 때우는데 아말감으로 때우면 무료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뭐 레진을 씌운다든가 하면은 거기에 대한 추가 부담금을 자기가 내야 되고 이런 식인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한 반년 전에 받았는데 어, 돈을 하나도 안 냈고, 뭐 예를 들면 수술을 하게 돼도 그 보험에서 웬만한 건 다 커버가 돼서 웬만하면 돈을 낼 일이 잘 없어요. 뭐, 뭐 이것저것 받으면 돈을, 돈을 낼 일이 있긴 하지만 진짜 내가 몸이 아파서 가고 막 정말 필요한 것만 받으면은 병원 가서 돈 낼 일이 잘 없어요. 병원에서 돈을 안 받긴 하지만 독일에서는 병원으로 이제 나중에 그 청구서가 날라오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서 드디어 논문을 끝냈는데 저는 두 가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한 가지는 오늘 무조건 유튜브 영상을 올려야겠다. 그리고 한 가지는 앞으로는 그냥 이렇게 말만 하는 거 말고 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시선을 잡아끌 수 있는 그런 제 얼굴이 나온다든가 뭐 이런 거를 해가지고 좀 제대로 해봐야 되겠다라고 두 가지를 갈등을 계속 하다가 어, 오늘 그냥 집에서 하루 종일 뒹굴었기 때문에 꼬라지가 말이 아니라서 두 번째를 달성을 하지 못하고 지금 근데 첫 번째는 어떻게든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근데 지금 이 시간이면은 한국은 아침이잖아요. 지금 독일이 밤 열한 시인데 지금 올리면 의미가 없지 않나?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사히 논문을 제출을 했고요. 어, 논문에 대한 스스로의 평가를 말하자면은 나는 정말 모든 것을 다 커버할 수 있지만 깊이가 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깨달았고요. 근데 제가 만약에 심리학 논문을 썼으면은 더 재밌, 아니, 그러니까 더 그럴싸하게 들리게는 쓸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재미는 없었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저는 제가 논문 쓴 주제가 나쁘지 않은데 근데 너무 깊이가 없는 것 같긴 해요. 하지만 그 논문 제출할 때 그 제출 받아주시는 그 저희 사무실 담당하시는 분께 논문 떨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랬더니 아이 그런 거 없다고 막 이게 되게 논문 괜찮아 보이고 표지만 보고 말씀하신 건데 어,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정말 논문이 잡탕의 끝을 달리는데 깊이가 없어요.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가 있지? 논문에다가, 논문에 들어간 게 이제 생물학, 심리학, 뭐 인공지능, 로보틱스, 뭐 게이밍에 대한 것들, 뭐 이런 거 진짜 오만 개들을 다 다루고 있는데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괴롭다. 어쨌거나 과거는 잊어버리도록 하고, 아직 비자가 없습니다만 지금 비자가 임시 비자로 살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뭐 임시 비자는, 임시 비자는 그 전에 있는 비자랑 같은 조건으로만 항상 발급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임시 비자인데 학생 비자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학생 비자 상태인 거나 마찬가지인데, 음, 학생 비자로도 독일에서는 일을 할 수가 있어서 그 백이십 일 동안 풀타임으로 일할 수가 있어서 정말 만약에 내가 비자, 워킹 비자를 못 받더라도 한 내년 유월쯤에 어, 독일에서 쫓겨날 거기 때문에, 왜냐면은 십이월이잖아요. 이제 십이월이니까 곧 리셋이 된단 말이에요. 그 백이십 일이 이제 칼렌더야 그 한 해로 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 천천히 쫓겨나도록 하겠으며 그때까지는 해결이 되겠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에 무사히 갔다 왔고요. 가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고, 또 독일에 와서도 여러 가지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일을 시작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새로 새로 펼쳐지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 어떻게 보면 새로운 일들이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다 집어치고 아주 지루한 상태가 되는 건데, 근데 저는 요 몇 년간 삶이 너무 다이나믹했기 때문에 되게 지루한 삶을 정말 꿈꾸고 있거든요. 막 이사 다니지 않아도 되는 거, 그 다음에 뭐 하루하루가 똑같은 거, 저 이런 거 지금 너무 바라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회사 일을 나가보고 어떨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유튜브를 쉬는 동안 유튜브를 어떻게 구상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에 대해서, 어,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생각은 많이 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난관은 인간의 몰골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제 어쨌든 간에 십이월은 십이월은 십이월이잖아요. 어제 서점이랑 시내 놀-, 놀러 갔더니 이제 막 전부 다 아드벤트 칼렌더가 쫙 깔렸더라고요. 이제 예쁜 데코레이션 소품 같은 거 파는 데 가면은 아드벤트 칼렌더에다 초콜릿 같은 거 직접 넣을 수 있는 주머니나 뭐 이런 거를 팔고, 그 다음에 서점 같은 데 가면 초콜릿 들어있는 거 팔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사가지고 용돈 달력으로 쓸까 하다가 지금 재테크에 관심이 많은데요. 한국어로 된 정보들은 독일에서 쓸모가 없어요. 일단 첫 번째로 독일은 이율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저는 도이체, 도이체방크 융해, 융해 콘토 쓰고 있는데, 제가 쓰는 계좌는 이율이 영 점 영일 퍼센트가 붙어요. 근데 뭐 이거는 자유입출금 통장이기 때문에 한국도 뭐 비슷하게 붙지 않나요? 되게 엄청 적게 붙던데? 계좌 안 쓰니까. 어쨌든 그렇고, 그리고 막 통장 쪼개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독일은 계좌마다, 계, 계좌마다 이렇게 이용료를 따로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통장 쪼개기를 하기가 되게 힘들고요. 아, 근데 생각보다는 그 콘토 유지비 안 내도 되는 은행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찾아보고 괜찮은 거를 들려고 생각 중인데 지금 모르겠습니다. 오프라인 은행 중에는 코메르츠방크가 괜찮은 것 같고, 아니면 온라인 은행 한 개를 열까 생각 중인데 뭐 어떻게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저는 시월이랑 십일월에는 일을 안 했는데 이 바보 같은 회사가 저한테 돈을 넣어줬더라고요. 어쩐지 통장 잔고가 좀 많더라. 되게 설렜는데 좀 이상하더라니. 그래가지고 이제 매일 써놓은 상태고요. 어쨌든 논문을 패스했다는 서류를 받고 이제 또 회사랑 커뮤니케이션이 좀 안 돼가지고 서류 하나가 여전히 좀 missing 상태긴 한데 그것만 받으면은 이제 지원을, 비자 지원을 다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제가 처음 왔을 때는 되게 그 비자 처음 가는 게 진짜 떨리고 막 엄청 힘들고 그랬거든요. 근데 가면 갈수록 그냥, 그냥 점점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무섭긴 한데 근데 옛날보다는 약간 나의, 나의 운명을 처단받으러 가는, 여전히 그렇긴 하지만, 여전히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아, 어떡하지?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그냥, 그냥 처단받으러 가는 느낌? 뭐 그런 느낌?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저는 항상 이렇게 사람 만나는 것도 그렇고 뭐 어디 가는 거 되게 떨려 하거든요. 그러니까 막상 가서 앉으면 괜찮은데 저는 전화하는 것도 전화를 하면 괜찮거든요. 수화기를 들면 그때서부터는 괜찮은데 그 수화기까지 가가지고 수화기를 드는 그 순간까지가 너무 떨려요. 뭐 어쨌든 그런저런 이유로 저는 시한부 백수가 되었고요. 이제 저의 백수 생활이 이십사 시간 오십 분 남았고요. 근데 출근 시간을 모르겠네. 몇 시에 출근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무슨 회사에서 행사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집에서, 집에서 열심히 용돈, 용돈 주머니 만들었어요. 용돈 주머니를 아드벤트 칼렌더를 만들어 사가지고 그냥 거기다가 돈 넣을까 하다가 용돈 주머니 그 용돈 달력 있잖아요. 그 도-, 달력에다 돈 얼마씩 꽂아놓고 거기서 빼쓰는 거. 이제 그거는 독일에서도 할 수 있겠지 싶어가지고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아드벤트 칼렌더가 딱이다 싶었는데 모든 아드벤트 칼렌더의 단점은 이십사 일까지밖에 없어요. 아, 아드벤트 칼렌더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면은 아드벤트 칼렌더는 이렇게, 어, 십이월이 되면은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하루에 하나씩 뭐 차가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 뭐 보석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 보통은 초콜릿인데 초콜릿이나 사탕 이런 거 들어가거든요. 그런 거 이제 하나씩 꺼내 먹는 그런 재미예요. 그래서 독일 십일월 뭐 이럴 때 오면은 정말 모든 곳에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럴라 했는데 아드벤트 칼렌더 이십사 일까지밖에 없잖아요. 근데 한 달은 삼십일 일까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어, 그냥 집에서 그냥 대충 만들었습니다. 대충 만들어가지고 그냥 하루하루 안 하고 그냥 한 주 단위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다섯 칸 만들고 그 다음에 제일 끝에 그냥 뭐 여러 가지 넣을 수 있게 이렇게 해가지고 크게 한 칸 만들어가지고, 어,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의 용돈 달력과 함께 저는 재테크의 늪으로. 근데 독일 재테크 이거 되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나마 괜찮은 게 바우슈파인데 바우슈파는 보통 칠 년 들어야 돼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칠 년, 아, 칠 년 너무 긴데. 저 좀 약간 속전속결로 쇼부 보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칠 년 기다려가지고 해지하는 거 말고 칠 년 안에 막 집 사고 하우스 푸어 돼가지고 막, 막 쪼들리면서 빚 갚고 이러고 싶거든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렵네요. 사는 게 쉽지 않아요. 인생 플랜을 세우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일단은 그 모든 인생에서 중요한 거는 내 인생에 중요한 게 뭔지를 찾는 건 것 같아요. 근데 뭐 거기에 대한 뭐 답은 어느 정도 이번에 놀면서 좀 많이 내린 것 같아서 이제 결론은 이제 하우스푸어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 약간 뭐 이 정도? 뭐 그런 것만 어떻게 생각을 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우스푸어 시켜줘. 영주권도 있을 텐데. 어쨌거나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Guess Who's Back 그, 그 다음 가사는 뭐라 그런지 아무리 들어도 모르겠는데 A, A 요니드 뭐, 뭐 어쨌든 그래서 어, 제가 돌아왔습니다. 제가 돌아왔어요. 이제 조만간 쇼핑을 좀 더 하고 그다음에 좀 더 덜 게으르게 해가지고 자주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려고 해요. 뭐 제가 어떻게 사는지, 특히 돈과 <laughs> 관련해서 지금 굉장히 재테크에 꽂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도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뭐 그냥 제가 살면서 느낀 많은 많은 이야기들을 좀 더 솔직하게 진솔하게 겁내지 말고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을 뭐 해나가려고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 아파. 그래요. 여전히 할 일이 태산 같네요. 재테크도 뭐 하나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은행 계좌도 또 새로 열어야 되고, 왜냐면은 지금 쓰고 있는 은행은 도이체방크인데 뭐 조만간 저에게서 돈을 뜯어낼 것 같기 때문에 돈을 뜯어내기 전에, 어, 얘네들이 나에게서 돈을 못 뜯어내게, 어, 빨리 해지를 하는 것이 저의 방법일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의 유튜브를 유지하기 위한 의욕은 어마무지한데 가장 큰 장벽은 꼬질꼬질함이 되겠습니다. 뭐 방의 꼬질꼬질함도 있고요. 뭐 그래요. 뭐 기회가 되면은 라이브 방송 같은 거를 시-, 날을 잡아가지고 평일에는 힘들 것 같고 뭐 주말 중에 하루 정도를 뭐 꾸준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어떻게 될지 모르죠. 뭐 이런저런 생각만 많습니다.
생각이 많지만 뭐 시간도 이제 앞으로 많을 거기 때문에 시간이 많은 것도 있고요. 회사를 다니면은 회사에서 일을 끝내고 집에 오면 더 이상 일이 없잖아요. 그게 참 좋을 것 같아요. 논문 쓰는 동안에는 논문이 언제나 이십사 시간 저랑 함께 했기 때문에 정작 논문에 대해서 일하는 시간은 얼마 안 되면서 그랬는데 일단 지켜보고요. 십이월에 이제 풀타임으로 일을 하는 게 또 너무 오래간만이고 또 정직원이면 인턴과는 또 다르니까 그래서 어떻게 굴러가나 좀 보고, 그리고 십이월은 연휴가 많잖아요. 크리스마스도 있고 독일은 이제 크리스마스랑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 연휴거든요. 그리고 새해랑. 그래서 이제 십이월은 좀 행사도 많고요. 막 크리스마스 파티, 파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널널하지 않을까, 심적으로 많이 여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는 학생들은 다 방학해가지고 집에 가고 없기 때문에 보통 뭐 편하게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음, 집도 좀 찾아봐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요. 제가 돌아왔어요. 드디어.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빨리 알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유튜브를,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세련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물론 한국 가서 예뻐지는 게 목표였는데 그건 아주 처참하게 실패했지만 뭐 어떻게든 되겠죠? 어떻게든 될 거예요. 어쨌거나 그래요. 여러분 안녕. 조만간 자주자주 봬요. 제, 제 부업을 유튜브로 삼기로 했기 때문에 자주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